안녕하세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오늘 금요일 아침, 네, 오늘도 이렇게 매일 한 말씀으로 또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분들에게 어떤 허망한 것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우리 주님을 바라보며 그 길가에서 가장 존귀하고 또 아름다운 선택과 시간들을 살아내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자, 오늘 저희는 사무엘상 이십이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이 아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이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 왕이 사람을 보내어 아히둡의 아들 제사장 아히멜렉과 그의 아버지의 온 집 곧 놉에 있는 제사장들을 부르매 그들이 다 왕께 이른지라. 사울이 이르되 너 아히둡의 아들아 들으라. 대답하되 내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새의 아들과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여 그에게 떡과 칼을 주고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어서 그에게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게 하려 하였느냐 하니, 아히멜렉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의 모든 신하 중에 다윗같이 충실한 자가 누구인지요. 그는 왕의 사위도 되고 왕의 호위대장도 되고 왕실에서 존귀한 자가 아니니이까. 내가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은 것이 오늘이 처음이니이까. 결단코 아니니이다. 원하건대 왕은 종과 종의 아비의 온 집에 아무것도 돌리지 마옵소서. 왕의 종은 이 모든 크고 작은 일에 관하여 아는 것이 없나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아히멜렉아 네가 반드시 죽을 것이요 너와 네 아비의 온 집도 그러하리라 하고, 왕이 좌우의 호위병에게 이르되 돌아가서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죽이라. 그들도 다윗과 합력하였고 또 그들이 다윗이 도망한 것을 알고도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나, 왕의 신하들이 손을 들어 여호와의 제사장들 죽이기를 싫어한지라. 왕이 도엑에게 이르되 너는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죽이라 하매 에돔 사람 도엑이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쳐서 그날에 세마포 에봇 입은 자 팔십오 명을 죽였고 제사장들의 성읍 놉의 남녀와 아이들과 젖먹는 자들과 소와 나귀와 양을 칼로 쳤더라. 아멘. 네, 우리 한국에서 남자들은 대부분 군대를 갑니다. 군대에 가기 전에 이미 군대를 다녀온 선배들이 가장 많이 했던 얘기는 군대는 줄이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줄을 어디에 서느냐에 따라서 배치받을 부대가 정해지고 또 하는 일들이 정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아, 비단 군대뿐만이 아니라 사회생활을 하면 여러 종류의 줄들이 나의 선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치인들도 누구 줄에 서야 할지를 철저하게 계산하고 움직입니다. 직장인들도 누구 라인에 있는지에 따라서 그 직장을 십 년, 이십 년 더 다닐 수 있는지 그만두어야 할지가 결정이 됩니다. 아, 세상에서는 나에게 이득이 되고 또 내가 출세하는 줄이 어디인지를 꼼꼼하게 따져보고 그 라인을 선택합니다. 아, 선택하는 기준, 예, 대부분 힘이 있는 나의 미래를 책임져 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사람에게 줄을 댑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를 믿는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만약 어딘가에 줄을 서야 한다면 어떤 라인에 서 있어야 할까요? 아, 오늘 읽은 말씀에는 사울의 줄을 붙잡은 사람이 등장합니다. 우리 지난 이십일 장과 또 이십이 장에 한 번씩 등장했던 도엑이란 사람입니다. 아, 그는 사울의 부하로서 제사장 아히멜렉이 다윗에게 떡과 또 골리앗의 칼을 줄 때 그 현장에 있던 사람입니다. 아, 사울이 다윗을 죽이기 위하여 혈안이 되어 있을 때 그는 사울에게 그 사실을 고자질합니다. 아마도 속으로 쾌재를 불렀을 것입니다. 이제야 왕의 눈에 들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 여겼을 것입니다. 아, 제사장 아히멜렉이 다윗을 도왔다는 사실에 사울은 격분합니다. 그는 전령들을 보내어서 아히멜렉과 그 성전에 있는 모든 제사장들을 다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추궁합니다. 네가 어찌하여 이새의 아들과 공모해서 나를 대적하느냐? 너는 왜 그에게 떡과 칼을 주고 그를 위하여 그가 하여야 할, 해야 할 일을 하나님께 물어봐 주었느냐? 아, 그것은 그가 나를 죽이도록 도운 것이 아니냐. 아, 사울은 아히멜렉이 다윗을 도운 것이 명백하게 자기에게 반역한 것이라고 그렇게 단정합니다. 사실 아히멜렉은 이 모든 상황들을 알지 못했습니다. 아마 어안이 벙벙했을 겁니다. 지금까지 다윗은 왕의 충실한 신하였고 또 왕의 사위였고 왕의 호위대장이었고 왕실에서 존귀한 자였기 때문에 당연히 그를 섬길 수밖에 없었음을 강조합니다. 아, 그는 자기에게 맡겨진 일을 예전처럼 아, 이번에도 그렇게 한 것이었다라고 그렇게 설명합니다. 그러나 분노에 눈이 멀고 오직 이 정치 권력의 논리에만 빠진 사울은 아주 잔인한 결정을 합니다. 사울은 아히멜렉과 그의 온 가족 또한 그 놉 지역에 있던 모든 제사장들을 죽이기로 결정합니다. 자, 그런데 그렇게 명령을 내렸지만 사울의 부하들이 다들 주저합니다.
제사장을, 그것도 한 명도 아닌 팔십오 명, 그 전부를 죽여야 한다는 것이 내키지 않았음은 너무나도 당연합니다. 모두들 눈치만 보며 꺼려해 하자 사울왕은 도엑에게 그 일을 시킵니다. 도엑은 이번에도 사울의 눈에 확실하게 들기 위하여서 칼춤을 춥니다. 놉 지역의 제사장 팔십오 명과 그 성읍의 남녀와 아이들과 젖먹는 아이들까지, 나아가서 소와 나귀와 양들까지 닥치는 대로 칼로 쳐 죽이고 말았습니다. 사울이 저지른 최악의 죄인 것 같습니다. 또한 사울에게 잘 보이기 위하여 칼춤을 휘두른 도엑의 모습은 오늘날에도 우리 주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캐릭터라 왠지 좀 이렇게 씁쓸합니다. 도엑은 철저하게 사울의 줄을, 줄을 붙잡았습니다. 사울의 권력이 자기에게 이득이 되고 또 자신의 출세길을 보장해 주리라 믿은 것입니다. 그러나 이건 아주 아주 어리석은 결정이 됩니다. 우리 잠언 십육 장 이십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아, 도엑 생각에는 사울이야말로 천하제일의 사람이고 모든 것을 가진 막강한 권력자로 여겨서 그 길로 가면 자기는 출세할 것이라고 여겼지만 그 길은 하나님과 대적하는 길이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사망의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모르고 어리석게 행한 것입니다. 아, 오늘 읽은 말씀은 인간이 얼마나 타락할 수 있는지, 얼마나 큰 죄를 저지를 수 있는지를 그대로 보여줍니다. 사울은 몇 차례에 걸쳐서 그의 죄를 회개할 수 있는 여지가 있었습니다. 아, 그는 그러나 분노와 불안에 자신의 마음을 맡기는 쪽으로 계속해서 나아갔고 죄악의 길에서 돌이키지를 않았습니다. 그의 죄는 눈덩이처럼 커져갔고 이제는 악의 끝자락에 다다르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사울의 라인에 서서 권력을 탐하고 또 이익을 추구하려고 했던 도엑 또한 씻을 수 없는 참혹한 죄를 저질렀습니다. 악한 권세에 빌붙어 사는 것, 악한 자의 편에 섰을 때에 사람이 얼마나 큰 죄를 저지를 수 있는지를 그대로 보여주었습니다.
우리에게는 다른 줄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권력자의 라인에 서는 것 큰 의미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줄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라인에 들어있는 것이 가장 큰 축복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루, 죄인의 길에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을 향해 걸어가는 주님의 줄을 붙잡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죄의 함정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날마다 주님 뜻대로 하나님의 라인에 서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